속초 한번 가기 힘들구만. 이거는 국수용, 이거는 명태. 치미. 뭐지? 어디가 이렇게 젖은 거지? 아, 젖은 거 같아.
이거 언제 줬어?
엉덩이가 다 젖었나 봐.
이거 다 줬어. 엉덩이만 줬어.
아니, 여기 서봐.
왜 이렇게 커?
저기 서봐. 고생 끝에 따뜻한 커피.
이 정도면 집에서 만들 수 있겠다. 일보 다 이유인데. 틀만 있으면. 우리 집에 오븐이 있으면 이걸 해줄 수 있을 텐데.
해줄 거야? 5분 사다 놓으면?
나?
빵 구워줄 거야? 어. 진짜? 5분 사다 놓으면 빵 구워준다고 했다. 진짜로? 어, 이거 미끄러. 아, 어, 무서워. 여러분, 지금은 10시가 넘었는데요. 아까 눈 맞고 열심히 일하다가 와서 그런지 둘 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밥 안 먹고 그냥 자려다가 치킨을 드셔야겠다고 하셔서 치킨 포장 갑니다. 이 동네 지금 비도 다 그친 지 몇 시간이 됐는데 치킨 배달을 안 해줍니다.
<laughs> 저는 어제 백신 맞고 3차 부스터샷 맞고 와가지고 아파요, 사실. 팔이 아픕니다. 겨드랑이가 아픕니다. 끝입니다. 치킨을 사주러 가보겠습니다. 길바닥에 이런 거 보니 왜 배달을 안 오는지 알긴 알겠군.
배달비 5,000원 같아.
5,000원? 잘 먹겠습니다. 전 사실 먹으면 안 돼요.
아니야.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먹어, 민구.
감사합니다. 맛초킹과 양상추 조합 어떻게 생각하세요?
치킨무가 필요 없을 정도로 간을 너무 잘 잡아준다. 조금 짠데 이거 먹으면 돼.
궁합이 딱이죠. 양상추를 싹 먹으면
너무 맛있어.
전 샐러드를 먹는 거예요.
네.
맞죠? 원래 요새 닭가슴살도 다 짜요. 시중에 파는 거.
네.
네, 저 닭가슴살만 먹거든요.
이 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는 진짜 사과를 진짜 못 깎아요. <laughs> 사과가 문제가 아니고 하여튼 과일을 진짜 못 깎는데 지금 보니까 좀 꽤나 심각하네요. 아, 이거 엄청 맛없네.
하지만 건강이 좋잖아?
근데 왜 안 드세요? 건강 좋아. 왜 안 드세요?
먹어요.
그냥 이거 입어야지.
완전 커플로 기분 커플.
너무 예쁘잖아. 파랗잖아.
색깔의 차이가 봐봐.
그러니까 저기는 하늘이 저래서 그렇다니까 오빠. 왜 진짜야? 와, 하늘 진짜 대박 색깔이야.
나 왜 이렇게 여기 안에 색이 다 보이냐?
어, 보여 이건. 부셔.
근데 뭐 진짜 피부가 너무 이거 다 나온다.
좀 멀리서요.
이야. 와, 여기가 햇빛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너무 부셔요. 아. 여러분, 백신 맞고는 집에서 쉬어야 됩니다.
대한얘기 완전 웃기네.
어제 여기 지나갔는데.
슈가 아직 찍고 있어?
응.
저는 육수를 따로 주문을 해서 이렇게 나왔고, 요거는 광어, 오징어 순대. 새로운 각도다. 나 진짜 전복회. 그러니까.
아, 나 근데 아직 추억이가 안 가졌어. 아,
딱 커 마셔, 딱 커.
올해는 너무 진심.
우와! 좋은데?
응.
일단 커피를 시킵시다.
파란색이 마음이 참 안정되고 좋은 색깔인가 봐요.
우리가 어제 저기 뚫고 온 거 아니야? 지금 3월 20일 맞고요. 그래도 놀기 좋네.
대처라밖에 안 보이지.
깨셔라. 이모랑 여기 놀러 오자.
아이고, 빙구리가 더 좋은 거 해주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난리지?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바로바로 저희 커플의 5주년 된 날입니다. 그래서 같이 저녁 먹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방금 퇴근을 하고 이제 오고 있고, 저는 퇴근이랄 게 없겠죠? 저는 오늘 그래서 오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저녁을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뭘 준비했는지 보고 오시죠. 짠! 여러분, 이 재료만 보고도 제가 뭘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네, 제가 바로 티라미수를 오늘 만들어 볼 겁니다. 아니, 만들었습니다. 레시피는 유튜버 자도레님 거 보고 똑같이 거의 따라해서 만들었어요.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팔 아파. 팔이 너무 아픈데요? 원래 이렇게 이런 건가요?
오빠가 진짜 몇 달 전부터 맛있는 티라미수가 먹고 싶다고 노래를 했는데 그때쯤에 마침 제가 이 레시피를 유튜브에서 우연찮게 봐가지고 한번 해줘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마침 5주년이라서 서프라이즈로 이거 만들어주려고 며칠 전에 재료를 오빠 집에다 사다 놨거든요. 근데 다 들켰어요. 그래서 끝까지 아닌 척 모른 척 했는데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끝까지 숨겼다가 밥을 이따가 다 먹고 나중에 케이크를 꺼내줄 생각이에요. 이거 너무 조그매. 어떡해. 망했어. <laughs> 이거 망했어. 이거 내가 원한 거 아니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쥐똥만큼 나와. 큰일 났다. 다시, 다시. 끝을 자를까요? 그래. 끝을 자르는 게 좋겠어. 다시. 오. 오. <laughs> 제가 뭘 하려고 했는지는 아실 거라고, 다들 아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이렇게 잘 발라서 티라미수 완성! 비주얼만 성공하면 어쨌든 성공이니까 끝입니다. 제가 뭘 준비했는지 보고 오시죠.
5주년 축하해.
뭐야? 고마워. 뭐야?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전화를 하는데 무슨 이것 때문에 전화 안 했어?
잉걸, 넌 내 거야. 잘 먹겠습니다. 밍구리 5주년 특별 만찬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읍시다.
네.
여러분, 저 너무 화나요. 다 들켰어요. 서프라이즈 하려고 했던 거.
티라미수.
밥부터 먹고 그 다음에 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편지에 써놨어요. 티라미수를. 근데 갑자기 편지를 밥 먹는 중간에 다짜고짜 본다는 거예요. 그냥 편지에 쓴 걸 까먹었어요, 제가. 그래서 줬어요.
지.
야, 오다 죽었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내가 지금 만들어봤어.
어? 그니까 이거 코코아 분말이 밍구리가 갖고 온 분말이야.
어떻게 알아? <laughs> 아, 코코아 분말로 구분하실 수 있으세요?
이거 설마 저기 구워지니? 아, 이거 어떻게 했어, 밍구라? 와,
5주년
기까야. 와. 감사히 먹겠습니다.
축하해요.
이야.
요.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하나, 둘, 셋. 오, 됐다, 대충.
아니, 이걸 어떻게 했어, 밍구라? 아, 이거 어떻게 했어?
아, 이 밍구리 TV에서 확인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댓글 다실 거예요, 안 다실 거예요, 이분들?
아, 이번 잘할게.
<laughs> 너무 차별해.
왜냐면 댓글을
영상마다 댓글 다 달아줘야지, 오빠 정도 되면은. 자, 먹어. 어때? 안에 봐봐. 이 안에를.
일단 먹고. 일단 지금 비주얼이 완벽해. 아, 진짜 앞으로 말 한마디 정말 조심하게 진중하게 내뱉겠습니다.
응.
우리 밍구리는 정말 엔프제라서, 엔프피라서, 인프제라서, LOVE라서 이런 걸 해주니까
<laughs> 진짜 다 틀렸. 아, 그냥 그걸 쓰지 마, 모르면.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이 없다.
진심. 진심 맛있어. 이거 진짜 신선해 맛이.
케이크야. 이게 신선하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 그 내가 맛있게 먹었던 그 티라미수랑 비슷해. 와인 먹고 싶다. 위스키 먹고 싶다.
한잔 해.
그니까. 너무 맛있는데 민걸 진짜로?
진짜?
응.
와, 근데 어떤 그 맨 앞차 가는 차가 눈이 와서 미끄러우니까 무서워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았대. 근데 그 차가 그렇게 해서 갔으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멈춰가지고 겁먹어서 멈춰 있으니까 그 뒷차들 싹 멈추면서 그냥 한 20분을 눈을 맞으면서 서 있었어. 그러니까 이제 차가 폭설이었어.
근데 그냥 눈이 온 게 진짜 폭설이었어요. 폭설이.
폭설이었어. 근데 이게 차가 이제 20분을 서 있다가 출발하려고 하니까 바퀴가 헛도는 거야. 내가 그래서 민구리가 둘이 갔잖아. 그래서 민구리한테 민구라 내려가지고 뒤에 차 좀 밀어줘. 근데 민구리가 진짜 엄청 세게 밀었거든 뒤에서. 있는데 차가 안 가. 그래서 민구리가 뒤에서 미는 걸 보고 그 뒷차 사람 아저씨들 둘이 내려가지고 청년들이 민구리랑 그 아저씨 둘이 가지고 세 명이서 내 차 밀거든.
청년들이요. 청년들.
그래서 차가 안 갔어. 근데 내 차가.